수비진들을 완전히 제끼고 멋진 골을 넣었습니다.
네. 자, 전개해야죠. 손흥민. 호이비에르
호이비에르.
추가골이 터집니다.
공격진들이 컨디션 좋죠.
오두라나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골 장면입니다. 이게
멋진 골 터집니다. 아주 세밀한 마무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순간적으로 인사이드를 활용을 해서 멋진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이드에서 중앙, 중앙에서 중앙, 그대로 ZD.
페드로 포로
그렇지, 뜨라구신. 67분? 아직 괜찮아.
넘겨받는 손흥민.
아니, 절로 뛰어야지.
자, 페리시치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가자, 페리시치.
그대로 터뜨렸군요.
그렇지.
이반 페리시치.
페리시치.
어시스트, 또 킥력이 돋보이는 선수죠.
드래그백이었는데.
해리케인의 볼터치. 에릭센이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미쳤다, 에릭센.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미친 거 아니야?
과감하게 돌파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토트넘으로, 코시님, 토트넘으로 이거 챔스
그렇습니다. 돌파뿐만 아니고 킥이 일품이죠.
네.
가면은 그때
에릭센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의 마법 같은 킥을 오늘 볼 수 있을까요?
수프리머 가보자.
네, 정말 센스 있는 오른발 어시스트, 또 킥력이 돋보이는 선수죠.
와, 미쳤다, 손흥민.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와,
박스 안쪽 루즈볼 리턴 패스. 페드로 포로. 자, 손흥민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자, 좋은 상황이에요.
잘 만들면 됩니다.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와, 손흥민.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
BP카드 그거 뽑고 나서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0.
비카리오 샀지, 비카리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열렸죠? 슛!
와, 해리케인 미쳤다.
올려놓는 동점골.
해리케인 발목 힘.
크리스티안 에릭센, 반더벤, 리턴 패스.
좋습니다. 침착하게 가야죠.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공 잡는 에릭센, 슈팅 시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호이비에르
손흥민에게 넘겼습니다.
위에 주고, 위에 주고, 여기 침투시키고, 손흥민을 위로 침투.
자, 침착하게
때렸어요.
해리케인.
입니다.
네, 정말 기분 좋은 골 터졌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들어가는 것보다 저렇게 골대 맞고 들어가면 기분이 더 좋죠.
위협적인 공격수 페리시치. 엄청난 기술입니다.
소니.
멋진 골. 발베르데가 잡습니다. 데스티니 우도기 리턴 동료에게 돌렸습니다.
네, 방향 전환이 필요하죠.
우도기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laughs>
공 잡는 손흥민
소니? 그렇지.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
소니.
자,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공을 넘겨받는 카일 워커, 해리 케인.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호이비에르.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데스티니 우도기. 아, 패스 좋네요. 리더십이 있는 호이비에르.
페리시치.
골이군요.
아, 이거 왼발잡이 있었으면은 들어가는 건데.
자, 바로 크로스잖아요.
와, 에릭센 뭐야?
멋진 골입니다.
미친 거 아니야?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반더벤 패스를 넘겨받는 카일 워커.
소니 믿고 있었다고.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야, 주도권을 잡아갈 수 있는.
굿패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때렸어요. 추가 득점입니다.
에릭센
추가 골 패스 연결됐습니다.
좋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뒷골.
찔러.
반격의 기회를 맞이합니다. 속공입니다. 돌파 시도합니다.
소니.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키퍼 함부로 나오면 안 돼.
벗어납니다.
빨리 가서 잡아야지. 느긋느긋하게 가서 스로인 만들면 어떡해.
호이비에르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에릭센 동료를 이용합니다. 좋은데요? 이겨냅니다. 좋은데 슛!
에릭센.
입니다. 멋진
몰아치는 것 같습니다.
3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슛! 득점 터지는군요.
페리시치.
2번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에릭센의 볼터치. 호이비에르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케인입니다.
호이비에르.
터지는군요. 추가골이 터진. 이런 태클도 판단력이거든요.
나이스.
아우, 뚫리지 않죠?
열렸죠? 슛! 들어갑니다.
소니.
손흥민의 골입니다.
여기에서는 기회 하나하나를 잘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에릭센 언제나 창의적인 선택을 합니다. 호이비에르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자, 괜찮습니다.
좋은 기회! 엄청난 기술입니다.
소니.
멋진 골입니다. 그리즈만에게 전달됐습니다.
Searching for higher ground.
데스티니 우도기,
Can't see in front of me. My enemies have tried every possibility, ability to know if I can bleed.
호이비에르,
If that's what you
해리케인!
해리케인.
기가 막힌 골. 자, 오늘 경기 전반 초반에 양팀 몰아붙일 건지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경기 초반에 양 팀의 경기 내용을 보면 오늘 경기의 컨셉을 알 수 있겠죠.
네.
소니.
슈팅이 득점으로 페드로 포로, 에릭센 동료를 이용합니다. 포로, 자, 크로스 타이밍. 하하, 흐름 좋은데요.
오늘 패스 연결 상당히 매끄러운데요.
에릭슨.
중앙 공격수 레반도프스키. 자, 수비수들은 이렇게 담대하게 끊어내야죠. 에릭센 동료를 이용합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의 마법 같은 킥을 오늘 볼 수 있을까요?
네, 정말 센스 있는 오른발 어시.
와우, 페리시치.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자, 주심이 팔을 앞으로 뻗었습니다.
Searching for higher ground.
좋은 기회.
와, 미쳤다, 소니.
골입니다.
Enemies have tried every possibility, to know if I can bleed.
에릭센 움직입니다. 포로 리턴 패스.
If that's what you
좋습니다. 침착하게 가야죠.
you won't get it
열렸죠? 슛!
소니.
멋진 골입니다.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I can fly. I can
리더십이 있는 호이비에르. 공 잡는 케인.
해리케인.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